2020 고2 6월 지구과학 원 모의고사 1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14번이고요. 그림은 판구조론이 정립되기까지의 과정 중 일부 학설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렇게 순서가 쭉 나왔네요. 요 순서를 조금 외워뒀으면 좋겠어. 좀 외워야 원활합니다. 대류기동설, 베게너가 중요한 거지? 그 다음에 맨틀 대류, 그죠? 그 다음에 해저 확장설 이렇게 넘어갔고요. 얘들을 총정립한 게 결론은 판구조론이야. 그죠? 이렇게 큰 화살표를 한번 합시다. 됐죠? 됐어? 뭐 베게너, 홈즈 뭐 이 정도 알면 되고요. 사람은. 됐죠? 판구조론은 이걸 다 집대성해서 만든 거야. 그죠? 지구에서 엄청난 이론 중에 하나. 됐죠? 가볍게 갈게요. 자, 객번에 베게너는 A를 주장했다. 맞죠? 맞는 말이고. B, 맨틀 대류. 맨틀이 돈다는 얘기죠? 뜨거운 건 올라가고 차가운 건 내려가고 열대류, 열대류. 그죠? 온도 차이 때문에 열대류. 맞는 말이에요. 됐죠? 해저 확장설. 자, 저로 확인할 수 있는 게 해령, 해령. 자, 해령이 마그마의 상승부죠. 마그마의 상승부야. 마그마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이죠. 바다 밑이야, 바다 밑. 그죠? 올라와서 멀어져 가죠? 발산 경계죠, 그죠? 올라가서 멀어져 가니까 이렇게 양쪽으로 보니까 바다가 커지겠죠, 그죠? 되겠죠? 그죠? 여기 이제 약간 입체로 그리면 약간 해령, 바다의 산맥. 여기 이제 열공 모양 쭉 생기고 이렇게, 그죠? 약간 입체로 이런 느낌으로, 그죠? 이런 느낌으로. 될까? 됐죠? 되겠죠? 즉 해령을 중심으로 멀어질수록 해양 지각의 나이가 두꺼워진다. 해저 퇴적물의 두께가 두꺼워진다. 같이 연결해야죠. 그죠? 그게 해저 확장설이죠. 될까요? 맞는 말이네요. 해저 탐사 기술로 다 알게 됐겠죠. 그죠? 될까? 됐죠? 자, 따라서 2020 고2 6월 지구과학 원 모의고사 1번 문제 선생님 교재 14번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